<laughs> ᆞ안석주 코리아헌터 TV. 알 기가 막히게 배웠네. 아들야들야들, 아휴, 야간 치고 야들야들 할 때 풋 옥시기 오래된 거 말고 가죽 금방 따가지고 한번 오늘 삶아 보려고. 누가 또 보내달라 하는 사람도 있고. 지금 막 익어가요, 옥시기가. 아니, 수염이 이래 바짝 말라야, 수염이 바짝 말랐을 때가 수염이 마르고 며칠 지나면 안 돼. 아, 얘는, 얘는, 얘들은, 어, 얘는 따야 돼. 아, 아유, 몰라, 나도. 막 따요. 얘도 따야 되나. 아, 참. 당근! <laughs> 당근 알이 막 굵어지네. 보이죠? 빨간 거. <laughs> 아, 먹고 싶은 사람 손 들어요. <laughs> 오 종 세트로 보내드릴게요. 오 종 세트로. 뭐 뭐 보내주냐고. 옥시기, 대파, 고추, 옥시기, 대파, 고추, 가지, 옥시기, 대파, 고추, 가지, 또 뭐야, 오이. <laughs> 뭐 깻잎도 보내달라고 하면 조금 섞어야 보내줘요. 아유, 호박, 호박은 지금 막 지금 달리기 시작해요. 하여튼 오 종 세트로 보낼게. 아유, 이거 옥시기 다 따야 되네. 큰일 났네. 에헤이, 에헤이, 얘들. 엊그제 땄어야 되네. 까먹었어. 미안해. 딱 지금 막 익어가고 있는 시기인데, 시기를 놓치면 뭐다? 맛없다. 시기를 놓치면 맛없어요. 풀밭에서 이거 풀약을 왜 쳐? 아이 참. 에이, 얘도 따야 되네. 얘도 따야 되네. 에이, 아이, 쟤도 따야 돼. 큰일 났네. 이거 옥시기 다 따야 돼. 알을 잡네. 알을 잡아요. 알을 잡아요.
당근, 아유, 얼마나 크네. 풀밭에서 크니라고 애먹어요. 주인 잘못 만나가지고. 잘못 만난 거요. 잘 만난 거요. 잘 만난 거지. 왜냐고? 살충제 안 먹었으니까 잘 만난 거지. <laughs> 고추 봐요. 고추가 얼마나 많이 달렸는지. 일, 이, 삼, 사, 오 단 띄었어요. 오 단 떼는 자꾸 커요. 에이, 수박. 아이, 이건 내가 먹을 건데. 바구니에 담았어. 이제 크고 있어. 바구니에 담았어. 히. 아유, 고추. 아유, 이거 아사히 고추 아니라니까. 아유, 내 먹어요. 왜 이렇게 굵고, 굵고 크고. 에휴. 아, 아사히 고추. 파프리카, 파프리카도 이거 가요. 뭐 하여튼 오 종 세트. 먹고 싶은 사람 대파 풀밭에서 크니라고 해 먹어요. 아유, 아유 무거워. 아유 무거워. 방울토마토 오 종 세트도 넘네. 아유, 방울토마토 얼마나 많이 다니. 약 안 쳐요. 멜론 커가요. 아유, 멜론 커가요. 아유, 양배추도 이쁘게 심어봤어. 이건 뭐 뭔지 모르고. 오이 막 커요. 오이 막 커요. 아니, 아침에 따는데 이거 또 따야 돼. 아이씨, 우리 봉이들이 봉이들이 <laughs> 와가지고 꿀 빨아. 아주 뭐 꿀침을 받고 아주 뺑뺑 돌아가면서 파고 있어. 그래도 꿀이 나오나 봐요. 토종벌 봉장이 바로 옆에, 우리 내 텃밭 옆에 바로 있죠. <laughs> 토종벌들이 와가지고 꿀을 빨고 있어요. 그런데다가 약을 칠 수 있나요? 당신 같으면 약 쳐요.
봉이, 봉이들 봐. 토종 봉이. 봉이들이 궁둥이 막 흔들면서 쪼쪼쪼쪼 <laughs> 꿀을 빨고 있는데 어떻게 약을 쳐? 난 약 안 쳐. 애 먹어요. 고구마, 파프리카 막 익어가요. 파프리카 이제 빨개져 막 익어가요. 익어가요. 약 안 쳐요. 가지가 얼마나 달렸는지. 아휴. 에이. 약 안 쳐요. 에이. 믿거나 말거나. 뭐 약 안 치고 농사 짓냐고 뭐라고 뭐라고 하는데 난 약 안 치고 농사 지어. 쳐. 이거 워낙 이거 안해. 노란 파프리카, 빨간 파프리카. 아유, 얼마나 크는지. 아유, 아유. 고추는 키가 내 키가 작은가 그렇다 해. 이거 키가 내 키만 해. 땅콩! 맨날 꽃이 얼마나 피는지. 뭐 꽃은 왜 이렇게 노란 꽃 자꾸 피는지. 에휴. 대파 벌거지가 다 먹어요. 난 이 한약 찌끄미 어제 또 약 때리고 한약 찌끄미 밭에 갖다 버리고 이렇게 막 발효시켜 있어 카이. 한약 찌끄미 이걸로 농사지요. 대파 벌레가 다 먹어요. 벌레 먹기 전에 뭐 거미줄도 쳐놓고 벌레 요 구멍 뽕뽕 내고 뜯어, 이게 뜯어먹어요. 그러거나 말거나. <laughs> 그러거나 말거나. 미쳤어. 미쳤어. 약을 안 치니까 이래 탄저병이 고추가 자꾸 생기네. 탄저병 생기면 뭐 생긴 거는 이렇게 따가지고 버리요. 버리요. 버리고 할 수 없지 뭐. 약 안 치니 뭐 병에 뭐 안 걸리면 안 걸리면 잘못이지. 내가 뭐 농사를 얼마 잘 짓는가 몰라도 안 걸리면 잘못이요. 뭐, 뭐 안 걸리는 거는 뭐 따먹고 빨개지만 뭐 또 따가지고 막 그냥 말리고. 호박 이제 꽃이 막 피어. 에휴.
고추나무 키가 큰가 봐요. 이건 내 키만 해. 벌써 내 키만 해. 내 키가 얼마냐고 안 가르쳐줘요. 작다고 쳐. 작거나 말거나. 이것들이 고추가 미쳤지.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커요. 아이, 알을 잡아요. 알을 잡아요. 맨날 내려와가지고 뭐 만지주고 뭐 보듬어주고, 농작물은 뭐 농사꾼 주인 발짝 소리 듣, 듣고 큰다고 뭐 뭐라 뭐 옛날부터 어른들이 뭐라 하대. 그렇다고 발짝 소리 막 내야 되나? <laughs> 그 말이 아니죠. 부지런히 찾아와서 부지런히 손 돌봐주고, 막 쓰러질락 하면 줄 끼워주고, 이렇게 쓰러질락 하면 줄 끼워주고 부지런히 관리를 해라. 그러다 보면 보답을 한다, 그 말이죠. 근데 요즘 사람들은 다 근데 막 풀약 막 치죠. 뭐 저 밑에 아저씨 툭 하면 나한테, 아, 이거 약 한번 치지, 그 풀약 한번 치면 될 걸, 그 맨날 풀을 뭐 예초기로 베고 있나 뭐, 아이 힘들게 그러고 하고 있냐고 뭐라 뭐라. <laughs> 잘 커라. <laughs> 나는요, 우리 저 봉이들 때문에, 니도 아니고 때문만도 아니고 봉이들 때문만도 아니고, 이걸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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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려주면 또 잘 크죠. 뭐냐고. 아니 내가 먹을 걸 그래 약을 치고 살충제를 치, 내 입으로 들어갈 거 남 입으로 들어가거나 말거나 아무튼 나는 내 식대로 지요. 뭐 뭐라 하거나 말거나 탄저병이 오거나 말거나, 뭐 탄저병 원 걸린 고추 그냥 이렇게 뭐 따내면 되지 뭐. <laughs> 나 참 따내면 되지 뭐. 아유, 잘 크고 있나? 아이, 너는 아유, 아유. <laughs> 봉이들 봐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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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. 꽃가루도 달고, 뭐, 막, 궁둥이에 꽃, 궁둥이 막 흔들고, 막, 야, 꽃가루 잔뜩 달고 있네. <laughs> 알을 잡아요. 이렇게 봉이들이 막 고추밭 와가지고 막, 궁둥이 막 흔들고 있는데, 이따가 살충제를 쳐봐. 어떻게 된다? 우리 봉이들 다 죽는다. 참. 내일 올려줄게. 매일 이렇게 찾아와서 잘 크나 관리해줘야 되고, 삐뚤어지는 이런 것들 이렇게 줄 밖으로 빼주고, 엉뚱한 거 올라온 거는 그래 말고 이렇게 내려주고. <laughs> 아, 알을 잡아요. 알을 잡아요. 아, 예. 아, 아니, 약지금이 이래 막 던져놓고 막, 그 약지금이 호박 막 그시기 막 썩은 거 이런 거 막 집어 던져 버렸더니, 그 고추밭에서 또 밭고랑에서 호박이 하나 나가요. 또 까가요. 또 크고 있어. 에이, 다 못 먹어요. 토마토는 얼마? 나무 관세음보살. 고맙습니다, 여러분. 농약 안 치고 살충제 안 치고 먹고 싶은 분은 ᆞ안석주 코리아헌터 TV 댓글 달아요. 댓글 달아요. 전화번호도 그거 다 있어요. <laughs> 난 원래 이거 옥식게이, 가지, 토마토, 고추 뭐 해가지고 붙일 사람이 있어야 붙여야 돼. 나무 관세음보살.